국민 트로트 스타로 불리던 정동원, 그런데 그의 이름 앞에 지금은 검찰 수사라는 단어가 붙고 있다. 고등학생 시절 아무도 몰랐던 한 장면이 이제와 세상 밖으로 드러난 것이다. 단순한 실수였을까? 아니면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할 중대한 위법일까? 팬들은 충격에 빠졌고 대중은 의문을 던지고 있다. 과연 이 젊은 스타의 운명은 어디로 향하게 될까? 휴대전화 한 대가 켜지는 순간 과거의 그림자가 현재를 물어뜯었다. 트로트 신성 정동원? 16살의 봄, 면허도 없이 산길과 도로를 스쳐 지나갔다는 의혹이 두 해를 돌아 2025년 9월 수사기관의 네온 아래로 끌려나왔다. 서울 서부지검은 그가 2023년 경남 하동에서 무면허로 차량을 운전한 혐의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경찰 단계의 절차는 끝났고 사건은 검찰로 넘어왔다. 16. 운전면허는 불가능한 나이? 이 간단한 사실이 사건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 그렇다면 이 일은 왜, 어떻게 지금에서야 드러났는가? 이야기의 출발점은 의외로 협박이었다. 일부 매체는 올 3월 지인들이 휴대전화에서 운전 영상을 찾아 5억 원을 내놓으라고 압박했고 실제로 약 1억 원이 건네진 뒤 피해자가 신고했다는 정황을 전했다. 반면 다른 유력 매체들은 2억 원 이상을 요구받았으나 응하지 않았고 피의자들이 구속되어 재판 중이라고 정반대의 흐름을 보도했다. 즉, 요구 금액과 지급 여부에서 보도는 엇갈린다. 사실관계의 핵심은 불법적 협박이 있었고 그 수사 과정에서 무면허 운전 정황이 포착되었다는 지점이다. 수사 절차를 쫓아보면 경찰은 사건을 정리해 검찰에 송치했고 최초 서울중앙지검 관할에서 현재의 서울서부지검으로 이송되어 수사가 이어지고 있다. 관할, 효율을 고려한 통상적 절차라는 게 법조계 해석이다. 이 이송은 유난한 정치가 아니라 한국 형사사법 시스템의 일상이다. 법의 문장들은 냉정하다. 도로교통법 제82조는 18세 미만은 운전면허를 받을 수 없다고 못 박는다. 그럼에도 면허 없이 자동차를 모으면 제152조에 따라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선고될 수 있다. 판례와 실무는 대체로 벌금형의 범위를 5만에서 300만 원 사이에서 정교하게 저울질해왔다. 중요한 건 무면허라는 상태 자체가 공동체의 안전에 직접 닿아 있다는 점이다. 이 사건이 불편하게 겹겹의 잔상을 남기는 건 패턴의 문제 때문이기도 하다. 보도에 따르면 정동원은 2023년 3월 서울 동부간선도로 이륜차 통행이 금지된 구간에서 오토바이를 몰다 적발되어 기소 유예를 받은 바 있다.
전과로 직결되진 않지만 수사 기록에 남는 경미하나 위법의 기록은 이번 판단의 배경 사정으로 고려될 여지를 만든다. 동종 위반의 연속성은 수사, 재판에서 반성과 재범 가능성을 저울질할 때 빠지기 어렵다. 그렇다면 처분은 어디쯤에 멈출까? 교통범죄를 오래 다뤄온 변호사들은 몇 가지를 동시에 본다. 첫째, 운전의 범위, 거리, 시간, 교통, 환경. 둘째, 동기와 상황, 연습인지 일탈인지. 셋째, 사고 유무, 피해 발생의 유무. 넷째, 유사 위반의 존재. 이 사건에선 오토바이 불법 주행의 기소 유예 이력. 다섯째, 반성 정도, 선처 사유다. 특히 미성년기 범행이 성년에 이르러 수사, 처분되는 일회성은 교정, 교육의 관점과 책임, 억제의 관점을 동시에 자극한다. 법정형의 숫자보다 중요한 건 이 사건이 던지는 사회적 메시지다. 면허는 권리가 아니라 자격이며 자격의 결여는 타인의 안전을 빼앗는다. 드러난 방식의 윤리도 논쟁적이다. 협박이 없었다면 진실은 물속에 가라앉았을까? 불법적 수단으로 떠오른 진실은 정의의 무게를 얼마나 갖는가? 국내 형사 절차는 독수의 과실 원칙이 민사, 형사에서 경합적으로 논의되지만 통상 불법적 정보 획득의 경로 자체가 피해자의 별건, 범죄 판단을 자동으로 원천 배제하진 않는다. 수사기관은 합법적 절차로 재확인된 증거로 혐의를 판단한다. 그래서 이건은 두 겹의 사회적 시선을 부른다. 하나, 미성년자의 무면허라는 명백한 위법. 둘, 그 사실을 세상 위로 밀어 올린 협박의 불법성. 전자가 책임을 요구한다면 후자는 비난과 단죄의 방향을 협박범에게로도 나눠야 한다. 그 사이 매니지먼트는 고개를 숙였다. 소속사는 고향 하동 집 근처 산길 등에서 약 10분간 운전 연습을 했다는 사실관계를 인정하고 협박 피해와 반성의 뜻을 함께 밝혔다는 보도를 통해 진화에 나섰다. 대중음악계에서는 미성년기의 일탈을 성인의 책임으로 어떻게 수렴시킬 것인가를 묻는다. 스타가 빠르게 성인으로 편입되는 K엔터 생태계에서 안전과 준법은 단지 이미지를 위한 포장지가 아니라 생업의 필수 조건이다. 팬덤의 반응은 갈린다. 실망했다. 무면허는 용납할 수 없다는 단호함과 16의 짧은 일탈, 반성과 사과를 지켜보자는 유예 정서가 맞선다. 여론의 중심은 늘 그렇듯 사건의 부연? 어디서, 누구와, 어떻게?
보다 태도? 사과의 진정성, 재발 방지의 구체성? 에 민감하다. 음악 방송 컴백과 홍보 스케줄이 눈앞이라면 그 일정 하나하나가 검증대로 바뀐다. 커뮤니케이션의 타이밍과 문장, 그리고 무엇보다 행동이 결과를 좌우한다. 언론에게도 숙제가 남는다. 금액, 지급 여부가 엇갈린 협박 보도는 취재 원천과 사실 확인 절차를 냉정하게 되짚게 한다. 대중은 속도를 좋아하지만 사법 절차는 속설보다 느리고 사실은 더디게 완성된다. 지금 필요한 건 클릭을 부르는 과장된 수사가 아니라 상충하는 정보를 구분해 독자에게 불확실성의 경계를 솔직히 공유하는 일이다. 바로 그 이유로 우리는 요구 금액과 지급 여부에 관해 보도들이 상이함을 명시하고 수사, 재판의 공식 결과가 나올 때까지 단정형 문장을 아껴야 한다. 사건의 다음 컷을 예측해보자. 혐의가 유지된다면 무면허 운전 단일범의 법정형은 앞서 본대로 1년 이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 벌금의 테두리에서 개별 사정을 반영해 결론이 난다. 실무에선 벌금형이 유력하지만 그 수위는 반성의 실제와 재발 방지의 구체성에 민감하다. 같은 해에 있었던 이륜차 관련 위반의 기소 유예 이력은 상습성, 법규 의식에 관한 해석을 자극할 수 있다. 동시에 미성년기의 행위를 성인의 시점에서 징치하는 데 따르는 소년사법, 교육형 처분의 철학도 무시할 수 없다. 엄격하되 모욕적이지 않게 공공의 안전과 개인의 성장 가능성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게 사법의 어려움이다. 마지막으로 대중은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 첫째, 면허는 단지 플라스틱 카드가 아니라 공동체가 부여하는 신뢰의 증서라는 사실. 둘째, 드러남의 방식이 윤리적이지 않았더라도 그 사실의 진위는 별개의 절차에서 가려진다는 원칙. 셋째, 스타의 성장은 더딘 제도와 빠른 시장의 어긋남 위에서 일어난다는 현실. 그러니 이 사건은 한 청년 가수의 일탈만이 아니라 K-엔터 산업과 팬덤, 미디어, 사법의 접점이 부딪히는 교차로다. 그 교차로에서 우리는 속도를 줄이고 신호를 확인하고 다음을 약속해야 한다. 지금 필요한 건 과잉의 분노도 무책임한 용서도 아니다. 사실을 사실로, 책임을 책임으로, 그리고 성장의 기회를 성장의 언어로. 정확한 정보와 절제된 판단이 이 사건을 스캔들이 아니라 교훈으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그 교훈의 첫 줄은 이렇게 시작될 것이다. 면허는 성숙의 증명이다. 성숙은 책임의 다른 이름이다. 정동원의 무면허 운전 혐의 사건은 단순한 법적 문제를 넘어 스타와 책임, 그리고 대중의 기대가 교차하는 사회적 거울이 되었다. 검찰 수사 결과가 그의 향후 활동과 이미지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주목된다.
팬들은 실망과 응원 사이에서 갈등하고 전문가들은 법적 책임과 사회적 메시지를 강조한다. 이제 남은 건 진실을 향한 냉정한 법의 판단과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대중의 몫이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연예 이슈 속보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